네, 티싸수입니다. 자, 브레인롯 하드코어 2일차입니다. 2일차인데 왜 아무것도 없냐고요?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자, 상인을 소환하고 제가 필요한 재료들을 다 list up 해놨습니다.
참나무 판자 16개, 막대기 64개, 헬프 16.
제가 지난 몇 번의 하드코어에서 한 가지 깨달음을 얻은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 재료를 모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내 몸을 지킬 걸 먼저 찾아야 한다. 큰일이 났습니다. 침대가 없는데 밤이 찾아오고 말았어요. 제가 과연 이 첫날 밤을 버틸 수 있을까요? 아니 근데 이게 굳이 밤에 필드를 돌아다닐 필요가 있나? 그냥 땅굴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기왕 파는 거 다이아 캐면 좋으니까 한 마이너스 10까지 가면 될라나? 아 근데 또 이 동굴은 나오면 하남자의 길을 선택하겠습니다. 동굴 아니야 이거? 아, 사방이 동굴인데 어떡하지? 그냥 길을 막아 그냥. 오! 오! 나이스 다이아. 나이스. 나 이렇게 빨리 다이아 발견한 거 처음인데 진짜? 야, 철만 있으면 돼. 철만. 눈앞에 다이아가 있는데 캘 수가 없다고? 이거 결단 내리자. 동굴 진입하자. 철만 조금 먹고 튀자. 아씨, 지능을 이용해. 너는 지성인이야. 지능을 이용해. 오케이. 철이다. 나이스 나이스. 철, 철, 철. 그래, 이게 동굴을 진입해야 돼. 이거 철곡갱이를 만든 다음에 이걸로 다이아를 캐. 해냈다, 해냈어 진짜. 그리고 이걸로 다이아 곡괭이를 투자하겠습니다. 와, 속도가 달라. 오? 뭐야 이거? 잠깐, 뭐지 이거? 누구세요? 금갑옷 풀 세트 좀비? 아니 이거 <laughs> 발견할 확률 몇 퍼센트인가요 이거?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좀비 소리가 나 계속. 이 앞은 지옥인 건가? 진짜 지옥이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차라리 이 근처에 철이 많을 것 같거든. 오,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마인크래프트 헛한 게 아닙니다. 이쪽에서 철을 많이 얻고 몸 지킬 걸 얻은 다음에 양동이랑 그런 여분의 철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가 이렇게 성실하게 일하는 거 진짜 오랜만인데? 나이스. 갑자기 운 풀리는 거 뭐야? 이젠 너도 깰 때가 된 거란 건가? 아니 이 기세를 몰아서 그냥 엔더 드래곤? 절대 안 되고. 27개 딱 되네? 나이스. 이러면 그냥 가자 이제. 됐어 됐어 이제. T사장 퇴근해. 가족들 얼굴 보러 가야지. 올라갑니다. 화로 버려 그냥. Flex에 언제까지 땅속에 있을 거야? 사장님, 저 집 가고 싶어요 이제. 저를 올려보내주세요 이제. 아, 신발까지 맞출까? 괜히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안 죽어. 한 대 덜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이게 또 준비가 너무 철저하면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두려워집니다. 그냥 바로 시작하는 거야. 내가 유튜브를 미친 쓰레기 마이크로 시작했듯이 그냥 가는 거야. 아, 좋다 좋다. 와, 바깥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웠다니. 자, 근데 사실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제가 해야 되는 건 다른 게 아니라 늪지대를 찾아야 합니다. 왜냐면 늪지대에서 보통 수련잎이랑 슬라임볼이 나오거든요. 전 지금 그게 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늪지대를 찾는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비? 문제 없어. 어? 야, 이건 문제 있다. 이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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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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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좀비 무시하고 스켈레톤 무시하고. 자, 조약돌로 임시 집을 바로 만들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끝.
오, 안전. 오, 안전을 확보했다. 가죽 모아주고 가죽 하나만 더. 나이스. 자, 가죽 다 모았고요. 참나무잎 다 모았고 앵간한 거 다 모았고. 이제 문제가 늪지대인데 늪지대를 찾으려면은 진짜 오래 돌아다녀야 할 수도 있거든. 여정을 떠나자. 와, 내가 마인크래프트를 이렇게 오래 플레이하다니 진짜 이건 흔치 않은 일이다. 모래도 캐자. 모래도 필요하거든요. 다이아로 캐 그냥. 자, 모래가 26개가 필요합니다. 됐어. 제작대는 그냥 잔돈은 넣어둬. 진짜 많이 해냈어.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마인크래프트 실력을 지금 뽐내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거의 새벽 한 3시 50분 정도 됐는데 밤이 되니까 약간 마음이 침착해지면서 퀄리티 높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만족을 못한 게 켈프랑 수박이랑 수련잎이랑 밀, 선인장 슬라임볼 이렇게 한 대여섯 개 종류를 아직 못 모았거든요. 재료 다 모으는 게 진짜 개빡세다 이거. 늪이 나올 기미가 안 보이는데 그냥. 와, 재밌다. 마인크래프트 재밌는데? 야, 마인크래프트가 늪을 절대 찾을 수 없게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아니 진짜 전부 모으기 챌린지 이거 굉장한 고역이다. 끝이 보인다. 빙판의 끝이다. 그냥 물이 이렇게 행복한 거였다니. 마인크래프트에서 인생을 배웁니다. 작은 거에도 감사하자. 아니 설마 마을? 나이스 마을. 제발. 아니, 수박이 없는데 여긴 아예? 아, 이거 수박을 얻을 방법이 진짜 마을에서 얻는 거 말곤 없지 않나? 야, 이 철갑옷 아니야 이거? 어? 아니 미친 이득 뭐야 이거. <laughs> 나이스. 와, 마을이다. 제발 수박. 수박이니? 어? 아, 뭔 비트야. 자, 드디어 내 괭이를 쓸 때가 왔구만. 그리고 이 철골렘 이거 잡아야 돼. 왜냐면 지금 철이 살짝 부족하거든요. 저번처럼 막 울타리 같은 데에 기대지 않고 깡으로 잡겠습니다. 이거 안 맞겠지? 제발 제발 맞으면 안 된다. 이거 어려움이라서 엄청 세 지금. 야야야야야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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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이스! 와, 해냈다. 결국 여기서도 수박은 얻지 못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 이거 마인크래프트 유치원생에게는 너무 빡센 미션입니다. 이거 늪지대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야, 방금 점프 좀 멋있었는데? 오오오, 늪, 늪, 늪! 왔다. 진짜 왔다. 늪이다 진짜로. 체감상 한 1시간 만에 찾았. 왔다 드디어. 내가 해냈다. Yeah, I did it. 엄마 제가 해냈어요 진짜로. 자, 수련잎이 16개. 노다지죠 그냥? 아싸. 야, 진짜 퇴근할 수 있다. 곧 있으면 퇴근이야. 집 가자. 옛날 통닭 사들고 집에 가자. 그리고 여기서 슬라임도 반드시 잡아야 돼. 슬라임이 어디 있을까? 근데 나는 슬라임을 사실 게임하면서 늪에서 만난 적은 없어. 그래도 하드코어니까 몬스터 많이 나오는 걸로 아는데. 밤에 나오나 슬라임도? 잠깐만 검색 찬스 좀 쓰겠습니다. 아, 밤에 생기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밤에 봅시다.
됐냐? 됐다. 자, 이제 생겨야 됩니다. 이 슬라임이. 안 생기면 사기야 이거. 마인크래프트 위키 믿습니다. 아니 근데 슬라임만 나오면 좋겠는데 다른 불청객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 방패를 만들어야 되나? 방패 만들자. 방패가 레시피가 이거였나? 이거냐? 뭐였더라? 이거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절대 죽으면 안 돼 지금. 오씨. 오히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히려 공격이 최선에. 아니다 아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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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딨어 슬라임 진짜로. 어디냐고. 아니 버그 아니야 이거? 님들 슬라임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이거 버그인가요? 아니면 여기가 늪이 아닌 건가? 돌아다니면서 계속 슬라임을 스폰 시켜야 돼 이거. 해야 한다. 인간은 살면서 한 번쯤 해야 할 때가 있는 법이야. 제발 슬라임 제발 스폰돼. 태어날 수 있잖아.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태어나는 게 슬라임 아니야? 오, 나왔다 나왔다. 자, 슬라임 나왔습니다. 앞에 있는데 저 슬라임만 빼내야 돼. 슬라임만 잡아야 되거든. 자, 자, 슬라임볼 제발. 자, 슬라임볼 하나. 단 하나? 장난해? 아, 4개? 오케이, 4개. 자, 이렇게 4번만 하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여기서 죽는 거 진짜 재미없어. 제발 그만 죽어. 야, 1대1이면 나 안 무서워. 때리고 막아. 호호. 막고 때려. 나이스. 와, 잠깐 너무 너무 무서워. 잠깐 너무 무서워. 야, 야, 어떡하냐, 어떡하냐. 야, 배타, 배타. 와, 개빡세 진짜로. 아니 이런 게임을 지금 어린 학생들이 하고 있다고? 괜히 프로게이머들이 많이 나오는 나라가 아니야. 그냥 초등학생 때부터 이런 게임을 계속하니까 컨트롤이 늘 수밖에 없네. 이 배에서 수박씨 안 나오나? 진짜 수박씨 나오면은 건실하게 그냥. 야야! <laughs> 잠깐만, 이 무슨 일이야 이게. 와, 와, 방패 올려서 겨우 살았다 진짜. 아니 이게 무슨 경우냐 이게? 여기 creeper 나오는 거 이거 개뜬금없네 진짜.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 근데 저 방금 보셨습니까 님들? 제 반응 속도 보셨나요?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제가 마인크래프트에서는 개 허접이지만 게임 센스가 나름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상할 정도로 어렵다 이 마인크래프트란 게임. 어린 양이, 불쌍한 길 잃은 어린 양이 엄마가 옆에 있네? 그래 그럼 됐다. 헉, 나이스. 안녕 슬라임. 나 얘네 발견할 때가 너무 좋아. 그냥 행복해. 오, 어쩔 건데. 나 방패인데 어쩔 건데. Kiting kiting kiting. 절대 안 되죠? 그냥 언터처블이죠 그냥. 야, 거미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너희 집으로 돌아가 이 거미들아. 슬라임볼이 8개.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풀린다. 인생 풀린다. 인생 풀린다. 제발. 오씨. 컨트롤 컨트롤. One two day가 아니다 마인크래프트. 13개 13개. 두 마리만 더 제발. 야, 야, 아기 좀비다 아기 좀비다. 잠깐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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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내가 진짜 다른 애들은 다 괜찮은데 저 아기 좀비는 제 에임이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저기 엔더맨 있고, 엔더맨 형님 있는 곳에서는 절대 놀면 안 됩니다. 절대 그와 겸상하지 마. 우리랑 그냥 출신지부터가 다른 분이다.
아우 제발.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배 타, 배 타. 튀어. 밥 먹어, 밥 먹어. 와, 와, 갈 뻔. 나 여기서 죽으면 마크 접을 거야 그냥. 경고했어. 여기서 죽으면 유튜브 접을 거야 진짜로. 억울해서 이제 나 게임 못해. 잠깐만, 낮이 되고 있는데? 야, 아침아 오지 마봐. 잠깐만. 태양 멈춰. 나 슬라임 잡아야 돼. 3개 더 필요하단 말이야. 근데 슬라임은 불에 안 타잖아. 그러면은 불청객들이 줄고 이제 슬라임만 남지 않았을까? 라는 희망 가져봅니다. 아니, 아침 되자마자 다 퇴근했다고? 모든 슬라임들이 일사불란하게 아침 되자마자 그냥 집으로 돌아갔다고? 왜 이렇게 여기 근로기준법을 잘 지키는 거야? 이렇게까지 성실할 필요 있어? 한 번쯤 잔업 처리해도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 지금까지 계속 돌아다녔는데 이거를 지금 발견한다고? 마녀한테 안 들키게 잠입하겠습니다. 야, 마녀인데 이거? 야, 마녀 잡으면 뭐 주지 않냐? 때리자. 나 어쌔신 크리드야 이 녀석아. 너가 위로 포션 던질 수 있어? 너 할 수 있냐고. 너 AI 챗GPT야? 아니잖아. 너 마인크래프트가 만든 어설픈 몹 AI잖아. 나이스. 고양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널 구한다. 그래서 슬라임 어딨음? 설마 또 밤까지 기다리라고? 나 미쳐버릴 것 같아. 나 마인크래프트 접을지도 몰라 이러다가. 경고했습니다. 미래의 거대 유튜버가 지금 경고장을 보냈습니다. 저 봐주지 않습니다. 슬라임 한 마리만 남겨주세요 제발. 볶음밥에 있는 찌꺼기라도 먹을 테니까 제발 슬라임 조금만 판때기에 붙어있으면 안 되겠니? 와, 진짜 개오바 진짜로. 아침 되자마자 전부 다 그냥 짐 싸고 퇴근했다고? 슬라임, 너 일 잘하네. 너 직업윤리 잘하네. 인정할게. 슬라임 인정할게. 너의 그 프로 정신 인정할게. 빵이나 먹자. 나도 먹고 살아야지. 오케이. 밤 기다려. 한 번 더, 오우 씨. 밤까지 기다려. 한번 할 수 있어. 한 번 했는데 두 번 못하겠어? 그냥 하면 된다. 증명할게. 해볼게 내가. 밤까지 기다리면 그만이야. 밤이다. 오늘도 히키코모리의 삶을 시작해볼까? 밤에만 출몰하는 이세계 여행자. 슬라임은 그 특유의 그 철퍽거리는 소리를 내기 때문에 그거에 집중하면 됩니다. 아니 여러분, 몬스터의 삶을 본받아야 됩니다. 진짜 쟤네들만큼 정시 출근 정시 퇴근하는 애들이 없어요. 그냥 정말 성실하다. 얼마나 나를 잡고 싶을까. 하지만 너희들 오늘은 안 돼. 정말 보기 힘든 희귀한 풀모자간 티싸수기 때문에 버틸 수 있습니다. 오늘 밤만 버티고 슬라임볼을 모으면 그녀에게 고백할 거야. 아, 내가 진짜 이 보네카 암발라부 이것 때문에 이걸 계속하고 있다고? 고작 그 보네카 암발라부 하나 때문에? 진짜 가만 안 둬. 토너먼트 우승 못하면 가만 안 둬. 길 잃은 어린 양 엄마가 있구나. 그럼 됐어. 그냥 바로 자버릴 수 있을 것 같아. 오호호! 그 소리가 들렸다. 철퍽이는 소리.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소리. 나이스.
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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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된 거 아니야 지금? 17개. Nice, nice, nice. 가자, 가자, 가자. 데자부 the better ready for. Nice, nice. 야, 성취감 미쳤다. 미친 성취감. 이제 할 건 이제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잠을 자서 저 악의 무리를 없애는 겁니다. 처자. Nice. Slime ball 17개. 와, 선인장이랑 수박 모아야 돼. 진짜 끔찍하다 이 컨텐츠. 마인크래프트 너 끔찍해. 자, 여러분, 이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수박이랑 수박씨랑 선인장을 캐야 돼요. 즉 지금부터 저는 이제 사막을 또 찾아야 한다는 <laughs> 겁니다. 야, 마크 재밌네. 마인크래프트 재밌는데? 여러분, 이 카르마라고 아십니까? 인생은 결국 돌아온다. 업보는 돌아온다. 엔더 드래곤 안 잡고 허송세월 보냈던 그 시간들 이렇게 벌 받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저의 마인크래프트 실력을 한층 더 지금 레벨업 시켜줬다는 것을. 저는 지금 놀랍게도 하드코어 모드에서 2시간 넘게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 여러분, 비가 내리네. 제 마음에도 비가 내리고 <laughs> 있습니다. 저도 지금 너무 슬퍼요. 지금 수박을 또 찾고 사막을 찾을 생각에 너무 슬픕니다. 아니, 슬프지 않아. 기쁨의 눈물이죠 이건. 제가 마인크래프트를 혼자 했다면은 슬픔이었을 수도 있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즐거움의 눈물 아닐까요? 사막은 못 찾았고요. 정글을 찾았는데 제가 오면서 막 유튜브로 검색을 해보니까 수박이 정글에서 나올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일단 오! 저거 수박 아니에요? 진짜야? <laughs> 나이스. 진짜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새벽 5시야. 이 미친 마인크래프트야. 진짜. 수박 맛있다. 진짜 수박이 이렇게 맛있다고? 비 그쳤다. 죽어 이 악마야. 야, 미친 맛있다. 진짜 미쳤다. 수박 몇 개죠? 40. 와, clear clear clear. 자, 여러분, 선인장 하나 남았습니다. 선인장만 캐면은 이 지옥 같은 여정이 진짜 끝납니다. 13종을 전부 모으는 기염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도 이런 거 유튜브에서 보신 적 없죠? 왜냐면 아무도 안 했거든요. 했나? 모르겠어. 근데 몰라, 내 유튜브 피드에는 나밖에 없었어. 해낼게. 내가 진짜 증명할게. 마인크래프트 뉴비의 역습 보여준다. 마인크래프트 고수가 될 거야. 자, 이제 사막만 찾으면 되는데 진짜 나 이렇게까지 사막이 안 나오는 게임은 나 처음 해봐. 뭐 어쩌겠습니까? 할 건 해야지. 야, 그래도 이제 진짜 하나 남았다. 텐션이 진짜 미친 다운 상태였는데 수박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행복해지네. 사람이 수박만 보고 이렇게 행복해질 수 있다고? 아니, 야, 정글에 수박 널렸는데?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정글 보일 때마다 갔지. 아, 검색 좀 빨리 할걸 진짜. 이래서 정보화 사회에서는 정보가 답이다. 여러분들도 구글 검색, 챗GPT를 생활화 하십시오. 사막 아니야 저거?
사막이야. 아닌가? 야, 의심해 계속. 지금 한두 번 속은 게 아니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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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뒤로 진짜 제발 한국의 사막화 제발 제발 사막화가 이루어지길 지금 살면서 처음으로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제발. <gasps> 홀리 쉣, 끝났다. 끝났다. 씨. 미친 미친 끝났다. 죽어. 와, 끝났다. 다 모았어요. 진짜 다 모았어요, 님들. 다 모았습니다. 이게 리리리 라릴라의 재료인데 다 모았다. 토할 뻔했다 진짜로. 여러분, 재료를 다 모았습니다. 참나무 원목. 어? 아니 나무가 없네? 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나무는 금방 캐. 어. 나무는 금방이야. 어쨌든 지금 kelp 모았죠? 물양동이 모았죠? 수박이랑 수박씨 모았습니다. 밀 모았죠? 가죽 모았고요. 수련잎, 철, 모래, 참나무잎, 참나무 원목. 오케이, 막대기만 있으면 되거든. 이러면 이것들이 다 막대기인 걸로 알거든. 이거 무슨 막대기 나오지 않나? 야, 여기서 막대기 다 모아서 끝내자. 자, 두 개, 두 개, 두 개. 제발 마지막 하나. Nice. <laughs> Nice. Nice. 미친 게임아. 이 친구가 바로 brainrot seller. 얘한테 이제 스폰알 13개를 전부 다 사면 됩니다. 내가 이거 하려고 내 새벽을 바쳤어. 내놔. 잠깐만, 참나무 판자? 아, 참나무 캐러 가야 돼. 잠깐만. <laughs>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진짜 참나무만 캐고 돌아오겠습니다. 참나무 아니야 이거? 진달래인가 이게? 진달래 나무도 참나무인가요 이거? 참나무다. 진달래도 참나무야. 자, 됐잖아. 된 거 아니야? 마지막으로 확인해. 더블 체크해. 됐다. 이제 진짜 끝이야. 진짜 끝이야. 자, 여러분들 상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 제단을 만들게요. 잠깐만, 상자를 만들 수 없습니다. 죄송하고요. 상자를 못 만듭니다 지금. 그냥 불편하더라도 참아주세요. 최소한의 나무로 지금 클리어하기 때문에. 자, 첫 번째 퉁퉁퉁퉁퉁퉁 사우르의 알 구매하겠습니다. 자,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의 알, 침판지니 바나니니. 다음 프리고 카멜로의 알. 얘는 이제 냉장고 낙타죠. 다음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바카 사투르니타 사투르니타, 블랙홀 쓰는 애죠. 구매하겠습니다. 벌발로디 룰리올리. 누구야 얘는? 누군지도 몰라. 일단 사. Flex해 그냥. 다음은 브르르브르르 파타핌, 제 최애죠. 구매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헤리우스 시오 타퀴니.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발음하는지 모르겠어요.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리리리 라릴라, 이 미친 미친 코끼리. 트리피 트로피 트로파 트리파. 다 발레리나 카푸치나. 이거 중요하죠. 잠깐만, 양털이 설마 진짜 그런 끔찍한 소리 하지마. 양털이 어떻게 부족하다는 거지? 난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걸? 진짜 젠젠 와카리 마생인데요? 혼돈이? 혼또? 마지. 야, 마인크래프트 재밌네. 양 부족한 거 재밌네.
오, 오, 오. 와, 유튜브 은퇴할 뻔. 나무가 없어서 배를 못 만드네? 재밌네. 두 팔과 두 다리만 있다면 못 갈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가는 거야. 야, 저기 부트캠프 있는데? 야, 내가 알기로 저기 양털로 막 오두막 같은 거 지어놨거든요? 양털만 캐고 도망가기 작전? 지금의 내 실력이라면 할 수 있을지도? 할 수 있잖아. 사막에서 양 찾는 거는 그냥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야. 절대 못 찾아. 그냥 도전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철골렘 아니야 이거? 철골렘 내가 널 해방시켜줄게. 이게 우리의 마지막 작전이야. 가자 철골렘. 나가. 싸우러 가. 전투하러 가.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있지 근데. 양털 있다 양털 있다 양털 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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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가자. 철골렘이랑 같이 싸우면 돼. 가자 가자. 철골렘 믿고 싸워. 전쟁이야 전쟁이야. 전쟁인 척 하면서 양털 캐기. 나이스. 와, 이거지 이거지 진짜로. 철골렘 풀어주면서 양털 캐는 미친 IQ 멘사 가입하겠습니다. 여기서 양털을 캘 생각을 하다니. 과거에 나였다면은 그냥 버선발로 양털 찾았을 텐데. 감개가 무량하네요. 자, 스타트 눌러. 자, 오래 기다리셨죠? 발레리나 죽어 이년. 발레리나 카푸치나 구매했고요. 마지막 지옥의 늪지대에서 얻어낸 마지막 보물 보네카 암발라부 구매하면서 하드코어에서 모든 creature 알 얻기 성공했습니다. 이제 이 친구들로 최강자를 가려야 하는데 사실 전 지금 토너먼트를 할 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차피 토너먼트로 하면은 알을 최소한 4-5개씩 준비해야 되거든요. 그거 저 서바이벌로 못합니다. 그냥 여기에 이 한 자리에 이 사막 한가운데에 오손도손 전부 다 모아놓고 그냥 대난투 벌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해서 마지막에 남는 한 사람이 그냥 최강자인 걸로 합시다. 동의하시죠? 저는 동의합니다. 왜냐면 저는 지금 힘드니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대난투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봄발롤리 루니 롤리. 자, 뛰어가면서 한 마리씩 계속 소환합니다. 자, 소환. 자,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자,
Saturno Saturnino.
여러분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대난투가 벌어지고 있는데 <laughs> 지금. 자, 옆에서 리릴랄릴라 트릴리. 자, 아이씨 이게 뭐야? 아니 이걸 위해서 내 밤을 갈았다고? 대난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이거? 아니 헬창 햄스터 뭐야? 아니 헬창 햄스터가 퉁퉁퉁퉁 사후르를 잡았습니다. <laughs> 자, 헬창 햄스터가 가운데를 점유하고 있는 가운데 리리리 랄릴라가 지금 체급으로 밀고 있고요. 발레리나 카푸치나가 발차기 하면서 보네카 암발라부, 제가 엄청 개고생하면서 얻은 보네카 암발라부 지금 혓바닥을 계속 낼름낼름 거리면서 싸워주고 있는데, 아 역시 싸움에서 체급은 안 되는 건가? 리리리 라릴라가 어? 잠깐만, 보네카 암발라부랑 발레리나 카푸치나 둘이 남았습니다. 내가 개고생하면서 얻은 보네카 암발라부 제발. 나이스!
보네카 암발라부가 최고의 승자입니다. 와, 내가 진짜 개고생하면서 늪지대에서 보네카 암발라부를 위해서 슬라임볼을 모았는데 보네카 암발라부가 승리했습니다. 13마리의 전투에서 대난투 스매시 이탈리안 브레인로츠에서 보네카 암발라부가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와, 이게 진짜 수미상관 아닐까요? 넌 최고야. 와, 이건 뭐냐? 이 모드는 제가 한 번 더 리뷰하겠습니다. 지금 마지막을 너무 우당탕탕으로 끝내버렸는데 이거 서바이벌로 한계가 있어. 이거 뭐냐 이건? 헬창 햄스터가 이거 타고 다녔거든요? 야, 개빠르다 이거. 뭐야? 좋은데? 아니 이거 타고 찾았으면 더 빨리 찾았겠다. 최후의 승자인 보네카 암발라부와 함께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김치. 아니지. 이탈리안 브레인롯이니까 피자. 시끄러 이 녀석아. <laughs> 끝.
티싸수 티싸수 마인크래프트 개고수.